번 어, 사각형의 각 변의 길이는 자연수, 자연수 조건이 있고, 그 다음에 직각, 직각, 이, 육. 자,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우선 에이비를 x라고 두고 비씨를 y라고 두자. 그러면 우리는 x 더하기 y의 최대값을 구하면 둘레의 최대값을 구할 수 있겠다. 그러면 여기에서 보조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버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비디는 빗변으로 둘 다 일치합니다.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사와 y제곱 더하기 육이 같아야 되고, x 넘어가면 합차 공식 x 플러스 y, x 마이너스 y가 넘어가면 이가 돼야 된다. 엑스와이는 어, 삼십육, 그러면 삼십이가 되고, 자, 그러면 엑스와이는 자연수기 때문에 곱해서 삼십이가 되는 어, 우리가 세트를 구하면 된다. 그러면 첫 번째 엑스와이를 자연수 두 개 더한 게 당연히 뺀 것보다는 더 클 겁니다. 앞에 수가 더 커야 된다. 그러면 여기서 가능한 게 어, 삼십이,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 나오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십육이면 여기가 이, 그 다음에 팔, 그 다음에 여기에 사. 자, 이렇게 가능하겠다. 자, 이렇게 가능한데 우선은 삼십이, 합이 삼십이고 그 다음에 차가 일인 수, 어, 합이 삼십이고 차가 일인 수는 우리가 구하면 얘는 불가능합니다. 어, 왜냐면 그냥 조금 생각을 미리 하고 들어가면 x 더하기 y가 삼십이고 x 마이너스 y가 일이 나와야 되는데 두 개 더해버리면 홀수가 나옵니다. 삼십삼이 나오고 여기는 항상 이렇게 이엑스가 나올 건데 그럼 x가 자연수 조건에 만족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빨리 제외하고 두 개 더해서 최소한 짝수가 나와야 돼. 자, 그러면 이 식은 여기가 이제 십육이 되고 여기가 이가 됐기 때문에 두 개 더해버리면 이엑스가 십팔, 그러면 x는 구, x는 구, 그 다음에 y는 칠이 되겠다. 그 다음에 이 식에서는 여기가 팔, 여기가 사가 됐기 때문에 x는 육, 그 다음에 y는 이. 자, 그러면 우리가 가능한 세트가 나왔는데 여기에서 둘레의 길이가 최대가 되, 돼야, 어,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x가 구, y가 칠일 때 최대가 될 겁니다. 그럼 x가 구, y가 칠. 그럼 전부 다 더하면 십육, 그 다음에 팔 더하면 이십사가 되겠다. 그래서 답은 오 번.